浩荡长夜，至此而终。
신석의 주인님, 드디어 오셨군요. 저는 천구의 성녀 도산리리입니다. 부족 장로님의 명령을 따라 이곳에서 주인님의 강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리리 언니가 기다리는 신석의 주인이었군요. 산속의 풀과 나무들이 매령의 마기를 감지했다고 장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매령이 이미 도착했습니다.
어서 장로님께 가주세요.
우리 부족은 대대로 천구 결계에 은둔하며 살아왔습니다. 매령은 그대의 강림으로 인한 이상현상으로 온 것이 분명합니다.
당신이 신석의 주인? 매령대군이 침입한다면 아마
신석의 주인. 신석의 주인은 히가로 사제님 뿐이시다.
그대의 수호 신령인 신룡은 아직 암석에 봉인되어 있습니다. 어서 봉인을 해제하고 매령사제 티가로의 대군을 막으러 갑시다.
주인님, 이제부터 제가 매령을 무찌르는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리리 언니가
이미 매령 티가루를 호족 금지구역으로 유인했습니다.
여기 매령의 마와되었습니다.
어서 합류하러 갑시다.
끝이 없는 힘!
요사한 기운이 퍼진다면 마을의 생명들이 위험해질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없애야 합니다.
우리 부족의 성녀가 금기의 힘을 빌려 매령 티가로를 잠시 봉인하였지만 얼마 가지 못할 것입니다. 신석의 주인이여, 어서 이동하여 성녀와 함께 봉인을 강화합시다.
이곳이 바로 호족이 수련하는 기억의 숲입니다. 이곳에서 리리 언니와 자주 무술을 수련했죠. 이 숲만 지나가면 호족의 금지구역입니다. 이곳에 싸운 흔적이 있어요. 리리 언니가 단서를 남겨놨을 거예요. 어서 찾아보세요.
오셨군요. 매령사제 티가로는 봉인되었지만 엄청난 수의 매령이 소환되어 금지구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서 금지구역 주변의 매령들을 처리합시다.
이 매령은 정말 끈질기군요.
여기부터는 우리 부족의 금지 구역입니다. 티가로가 곧 탈출할 것 같으니 어서 영역 금지를 풀고 그녀를 물리치십시오.
또 너냐? 자만한 죽어라! 죽어라!
사악한 매력, 물러거라! 기나긴 이 치마는
허공으로 사라져라!
주인님!
난.
<laughs> 주인님만 있으면 오늘은 현급, 내일은 천급, 사흘 후면 최강.
걱정하지 마세요. 현세에 영경 시련의 장소가 있는 이곳을 클릭 거기서 영경의 문을 진화에 필요한 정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가요. 신용 도전을 시작하세요.
한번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이번엔 수확이 푸짐하네요.
어서 클릭하여 승급합시다.
이곳을 신룡을 도와 실력 여기를 터치하여 승급해보 메인 퀘스트 계속 진행하세요.
최근 도성에 매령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마침 공주님이 궁을 떠나시니 약방으로 가서 영양 한 병을 구해 공주님에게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명마 한 마리를 준비해놨으니 어서 공주님을 찾아가 주십시오.
초우님은 정말 꼼꼼하시군요. 듣기로는 도성의 한 저택에
주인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미 들켜버린 이상 봐줄 수 없다.
나타났다!
가자. 저놈을 처치해라.
당신이 바쁘시죠?